자, 가봅시다.
가장 무서운 적은
일단은 일 점 오 패치에, 지금 오늘 패치죠. 오늘 패치에서 몰락이 버프를 먹었는데 한번 체감이 되는지 한번 봅시다. 예. 사 퍼센트라 체감이 될 것 같긴 한데, 어, 뭐 일단 써봐야 알겠지 뭐. 한번 봅시다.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카사딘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번 판 이십오 분 전에 무조건 해야 된다고? 아니면 진다고? 아이, 그럴 일은 없어. 어, 후반 간다고 질 것 같진 않아 게임이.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clears throat> 기발 카사딘 건방지네. 어, 정복자 카사딘은 좀 빡센데 기발 카사딘이면 뭐, 음, 건방지지. 이 새끼 미드마야 안 만나봤네. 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근데 기발도 유지력은 좋아가지고 저 새끼가 거리 잘 조절하면 잘 사리면 또 모르긴 하겠다.
길을 안내하겠소.
일단은 뭐 해보면서 알아야지. 어차피 일단 몰, 어쨌든 일단은 몰락 버프가 얼마나 됐는지를 느껴야 되니까 몰락을 빨리 뽑는 식으로다가 한번 게임을, 어, 해봅시다. <clears throat> 자, 일단 라인전을 시작을 하는데 이 새끼가 어디 갔노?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마, 왔나 오노? 그래, 나와야지. 일단 한 대 맞고 시작하자, 카사디나.
목을
홀리 쉣, 이걸 안 맞네 이 자식이. 먹어주고, 먹, 아, 먹어주고. 그렇지, 그렇지. 어, 보자. 먹고, 먹고. 이 새끼 살인다. 어, 이 새끼 살이네. 다 한 대 맞자. 어, 맞다, 맞고 보자, 카사디나. 정글이 킨드라 오면 좀 위험하긴 해, 이거. 이럴 경우 수도 있어. 위험해. 어, 일단은 킨드가 이제 윗동선을 밟았을 거고, 이제 여기서 와드를 쓱 한번 해주면은 킨드가 오는지 안 오는지 확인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거 미니언 죽는 거 맞춰서 알파 딱 돌리면은 나는 안 맞고 님 맞고 이기적인 딜교 사비득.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
자, 카사디나 씨에스 먹어봐라. 오, 잘 먹네 우리 카사디니. 어허, 나를 지정하면 안되지 이 새끼야. 어디 건방지게 날 잡으러 오노? 그러고 탁 갔네. 어?
와,
야, 일단 갈게, 일단 갈게. 일단 트린드 노플.
일단 한 대 먹고. 개꿀. 삼렙 찍고. 이 새끼 노플. 야, 나 레벨 레드 없어! 나 왜 레드 없노? 너무하네. 혼자 레드 갖고 있네? 야, 기발로 이속 눌리면 뭐 될 것 같아? 뭐 될 것 같냐고, 이 새끼야. 어? 야, 뭐 될 것 같냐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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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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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 새끼야.
학살 중
<laughs> 이 새끼가. <laughs> 귀엽네, 좀. 이렇게 다 노플? 유치원은 모르겠다. <clears throat> 귀엽노, 카사딘. 뭐가 어텔 탔노?
시작하겠어.
뭐 사왔는데? 사파이어? 야, 사진아, 너 좆된 거 같다, 야. 오빠 천사백 원 있다. 갔다 오면 빌진데 왜 할래? 일단 한 대 맞고 시작하자잉?
완벽한 일.
어. 뭐야? 야, 일단 갈게. 기다려봐. 이미 도착, 이미 도착했어. 이미 도착했어. 이미 왔어, 이미 왔어. 선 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못 보셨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응, 명캔 개새끼야. 와, 이걸 죽었노. 안 되는데. 일단 됐어. 어, 이 정도면 됐어. top은 왜 이렇게 털리는데, 레 들고 트린다한테. 원래 지나? 내가 저거 상성은 몰라. 너 왜 삼 렙이냐, 불쌍하게? 아, 내 씨에스. 뭐 임마. 한 대 맞고 시작하자. 대포, 아, 씨발! 야, 이거 차라리 그냥, 야, 몰락을 일십으로 해가지고 한 번에 갈까? 아, 씨에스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일단 맞자잉?
검은 하나.
top 존나 힘들어하네? 처음에 트린다라고 막 피창에서 지랄하더니. 존나 힘들어하노. 응, 안 맞아? 야, 이거 다이브가 좀 시게 나오지 않냐? 있어봐. 사진아, 잠만 기다려봐. 하나, 둘, 셋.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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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뭔데?
도저히 막을 수
아, 씨발. 까비.
언제나
킨드 칠백 원 먹어노. 달달하노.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어, 킨드가 딱 오네, 이거. 아들이 안 맞게. 됐어. 조만간 육 렙이야. 야, 지는데? 어? 지는데?
가만히 우리 멀지 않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킨드 삼 킬, 그브 삼 데스. 그럴 수 있지, 걔 하나. 미드 틀어줄게, 임마. 그냥 곧 육 렙이야. 좀만 기다려. 카사라시 노플이기 때문에 육 렙 찍으면은 바로 갖다 쓰리겠습니다. 어쨌든 몰락을 띄우는 게 최우선이기 때문에. 예. 자, 일단은 보자 보자.
우주는 내 안에 살아있어.
우리 사디니 형이 조만간 뒤지겠구만? 어, 이 새끼 관상을 보니까 이제 한 일 분 뒤에 뒤져. 어.
딱대기 새끼야. 앞으로 기 나오면 뒤진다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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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사디나, 사디나, 좀 쫄리냐? 나 이럴 때 너무 좋아. 어? 상대가 자기 타워가 자기를 지킬 거라는 믿음으로 타워 끼고 있을 때 다이브 쳐서 죽여서 그 희망을 깨버리는 이 순간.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로 지금이지. 하나, 둘,
적을 처치했습니다.
기모티. 야, top 뭐냐?
적을 처
날리고. 딱 이 맛이지. 어. 알파, 알파 한번 싹 긁고. 어. 몰락이 체력 데미지 근접만 십이, 아, 팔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로 버프됐습니다. 근접만. 예. 원거리는 그대로예요. 근데 킨드가 육 렙이네. 일단 몰락 사오자. 지금부터 시작이야. 야, 육 분 몰락 게임 끝났다. 씨발, 이거 무조건 이겨. 라기에는 내 킬 빼면은 다 데스가 좀 희한하네. 어. 곤란한데?
가 중요하오.
일단은 신발이 조만간 나올 거야. 그렇지, 삼십 초 뒤에 나오지. 자, 카사딘 형, 넌 나의 몰락 버프 테스트의 제물이 돼야겠다. 이속실 언제 천변했냐고? 오늘 패치 임마.
집중하면 방귀 끓는 게 마음이오.
패치 노트 봐야지. 꼬박꼬박 챙겨봐야지 이 새끼야. 자, 궁이 이십 초. 사실 궁 없어도 될 것 같긴 해. 근데 이 새끼가 전멸이 있기 때문에 어, 좀 애매한 부분이고. 욕먹었네 이런 샹. 아, 잠깐만. 킨드 오는 거 이용해서 따볼까 같이? 여지 노딜이잖아 연운 가서. 자, 킨드가 올 거란 말이지 이제. 어? 좋다고 올 거란 말이지. 궁이 곧 돈다고 이게. 그럼 킨드가 내가 압박하고 있으면 안 올 수가 없단 말이지. 이러고 밑으로 쓱 내려가면은 킨드가 있을 거란 말이지. 헛된 희망이었고? 자, 일단 다시 카사디나 잡으러 가지. 이 새끼 풀 빼야 되는데. 어, 악궁 쓰면 뒤져야지 카사디나. 어?
완벽합니다.
악궁 쓰면 뒤져야 돼요 카사디는. 뿅 새끼야.
음?
소나공 알파로 반응 가능하냐고? 그거 해봐야 알지 않을까? 어머니! 죄송합니다. 성실하게 살겠습니다. 됐어. 이러고 집 가고. 이 새끼 한번 따긴 따야 되는데. 성장 멈춰야 되는데. 용서 떴네. 어? 일로 넘어오면 레전드. 어, 어림도 없고.
를 안내하겠소.
곡궁 사고, 그 다음에 어차피 이제부터 내가 주도권 잡을 거니까 렌즈 사고. 어, 이거 여기 표식이라서 이거 그 킨드가 들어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바로 뛰어볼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거 일단 블루 이거 좀 봐줘야 될 것 같아. 아, 레드 나와서 안 올라나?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에게
아, 일단 라인 가자. 어, 그, 자, 그, 잘 먹고. 먹었냐? 먹었으면 됐어. 어, 먹었네. 됐어, 됐어. 어, 먹었으면 됐지. 카사디나. 아, 뜨, 씨. 대포 졸라 못 먹네, 진짜.
이거 왜 이렇게 헬파티냐? 오, 님들 고수? 이 새끼는 십고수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괜히 걱정했잖아. 개 잘하네.
아픈 기운을 새겨주겠어.
자, 사디나 보자. 니 함 데미지 함 측정 좀 해보자 제대로. 하나, 둘, 서이, 너희. 하나, 둘.
못 보셨어.
체감이 안 되는데요? 얘는 원래 이렇게 녹아. 이거 탱커를 때려잡아야 알겠는데? 상대 탱, 탱커라고 할 게 별로 없는데? 이거 별로 체감 안 되는데? 그냥, 그냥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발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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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 족밥이지. 새끼야. 일단 카사딘 노텔. 아니, 별로 체감이 안 되는데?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
이씨, 이게 또 난 잘 모르겠네. 어, 일단 몰라. 가자. 카사딘 오데스의 카탈리스트. 일단은 킨드, 아, 나도 제가 골 top에서 먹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럴 수 있지. 개하나 개하나. 미드 삼 렙 차이, 정글 렙차 따라잡혔고 top도 렙차 안 나오고 bottom은 오히려 우리가 렙차 벌렸고 원딜이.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야.
어, 이 게임은 이겼어. 이미 이겼어. 질 수가 없지. 어, 이미 게임이 이겨있네 이게. 마 쫄리나. 오빠 궁 돈다고. 아, 씨에스 개. 마, 마, 아, 궁 써보던가 라인 정리해보던가. 마, 존나 까부네. 뭐 전멸 쓰면 왜 할 건데. 야, 이 그브 개새끼야. 어, 잠깐만. 야, 미안 미안 미안. 아닌 것 같아. 미안해. 어, 일단 뭐 타워는 아시지만, 어, 저거 깼으면 고인수였는데 좀 아까운 부분이고, 일단 카사딘 노플, top은 솔킬 엘에이 바로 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미니언?
적을
아, 미니언. 야, 미니언 열일하네. 야, 이거 차라리 그냥 라인 먹고 구인수 돈을 뽑자.
힘들겠어.
그게 낫겠다. 에, 아싸리 그렇게 하고. 어, 킨드가 삼사삼. 저거 불클, 어, 뭐야, 저거 불클 가는 건가? 야, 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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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킨드. 아, 대포! 그렇지. 아, 이거 못 먹었어. 일단 나갔다.
완벽한 일이다.
자, 약간 타워를 일단 라인을 태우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라인을 태우고 톡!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됐다. 고인수 뽑자. 이제 고인수 뽑고 됐어.
구인수 뽑고 가자. 아, 방송 튕겼어요? 아, 한 번씩 그럴 때 있어요. 그때 당황하지 말고 가만히 계세요.
대한의 발.
예. 그 알아서 다 돌아오니까. 유튜브가 좀 스트리밍이 이상하더라고. 한 번씩 튕길 때가 있더라고. 그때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그냥. 예. 깜짝이야, 리발? 아, 리발 아시는구나. <laughs> 아, 저도 그분 참 좋아하는데요.
자만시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어, 음, 리발 아시는구나. 어. 뭐야? 야!
누가 배우?
사디라! 사디라! 알파! 아, 씨발, 존나 아깝다. 아!
못 보기.
개까비. 이거 방송 오프라인도 당황하지 마세요. 그 시간 지나면 바로 그대로 돌아와요. 예. 아, 트린 내려온다. 트린은 공업 좀 그래. 음, 됐고, 일단. 어. 자, 마, 씨에스 먹고 싶나? 어? 먹고 싶냐고, 이 새끼야. 씨에스 먹고 싶냐고. 어? 마, 이 새끼 못 나오노, 쫄아갖고. 어? 뭔데, 소나는? 귀엽네, 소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제가 생각하는 그분이, 어, 군소를 사랑하는, 예. 아, 제가, 제가 곰팡이라서, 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 제가 곰팡이라서.
법은 여러, 법은 하나.
알죠, 알죠. 자, 한번 놀러 가볼까? 밑에. 오. 하, 들어가고 싶다. 뭐야, 저거. 아, 이주공이었구나. 나 순간 저 아펠리오스 공인 줄 알았다. 뭐야, 강타로 먹었는데? 음. 아, 어머니 속상해? <laughs> 어머니 속상해?
집중은 바위도 뚫는 게 마음.
아, 그분 진짜 존나 재밌어. 아, 맨날, 맨날 방송 끝나고 이제 유튜브 키면은 일단 그분 거 바로 기분 록 같네, 리발 하면서. 어? <laughs> 개꿀잼. 아, 야, 근데 이거, 이런 거 따라 쓰면 안 돼. 어. 이게 저작권이란 게 있기 때문에 그분이 기분 나빠할 수도 있어.
삶의 마지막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아니, 뭐야? 넘어가!
분노는 목, 고동을 일으킬 뿐이야.
아, 빠꾸 없이 풀을 쓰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뭐 쓰셔도 뭐 그렇, 그렇다 치는데, 아, 저는 그래도 그분한테 죄송하기 때문에 쓰면 안 돼. 아, 비록 내가 하찮은 하고 새끼라서 그분이 내가 누군지도 모르겠지만, 어, 그래도 하나 만들어 보려고? 나 딱히 만들 게 있나? 그냥 말하는 족족 나는 하이라이트인데? 내가 만들 게 있나? 마, 사진아, 공 써보든가. 아, 이것들이 단순히 견제하러 오네?
사냥감이 되길 바랍니다.
뭐, 쏘나요, 뭐. 뭐고, 이거는? 시리지, 어. 아, 이 새끼들 이거 좀 막탄 내 거야. 어, 주네? 이야, 참는 서포터고. 뭐고? 저 안 좋아 보이는데? 야, 일로 빼. 어디가? 빵. 땅. 우와. 어디 가노, 이 새끼야. 어. 오, 이 자식. 센스 있는걸? 레드 있지, 참. 레드 먹어야겠다. 마이는 레드가 생명이지. 정글이든 라인이든 레드가 생명이야. 에. 이거는 따로 편집 안하고 풀 게임으로 올리겠습니다. 에. 나의 아가리를 하나하나씩 다 기억, 기억을 해야지. 에. 마, 일로 와봐라. 아, 소나 저 거슬리네, 저거. 음. 어? 뭐야, 이것들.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새끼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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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구만. 너 그거 딱 기다려라. 오빠 수은 사온다. 겨우 소나 궁 하나 때문에 내가 들어가지도 못하고. 와. 일단은 수은을 사고 보자. 어딨노? 무여망토 딱 수은 사고요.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
게임 승기 굳힐 때는 광전사만 한 게 없거든. 에, 딱 광전사 하나 가고. 어. 야, 역시 화목한 롤판. 이렇게 서로 부모님의 안부를 물어, 아니, 부모님의 안부를 물어줍니다, 상대가. 야, 역시 모두가 하나 되는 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참된 롤. 크, 멋있습니다. 역시 세상은 아직 아름다워요, 여러분. 봐봐, 상대가 부모님 안부도 물어주고 얼마나 좋아. 어? 그 만수무강 해야지. 에, 의문이 속상해? 아니, 아니, 이러면 안 돼. 아, 대폰 내 거지. 선 넘지 말고. 어, 라드야? 그럼 지워야지. 음. 아, 소나야. 이제 니도 나 못 막는데 어떡할래?
야, 쓰지도 못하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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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뭐? 꼽나? 까불어.
파괴했습니다.
님 뭐고? 뭐 알파 쿨줄이고, 알파 쿨줄이고 끝날 때 알파. 아유, 야. 좀 빨랐다잉? 어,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천원 줘도 이길 수 있지. 족밥이지. 아, 좋아, 좋아, 좋아. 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
야, 이거 광전사 왜 안 가는지 알 것 같다. 존나 의미 없다. 씨발, 뭐 들어가냐 이거? 신발 팔아버리고 싶네 그냥? 내 발모가지를 잘라버리고 싶네. 에이, 뇌절이라니. 한, 한 번쯤은 저렇게 해야 상대가, 어? 좀 희망을 가질 거 아니야. 상대가 희망을 가져야 그래도, 어? 함께 게임을 만들어 나갈 수 있지. 그러니까 한 번 나는 희망을 준 거지 그냥. 뭐하냐 내네가? 이거 좀 위험해 보이는데? 우와. 오, 잘 올렸노. 오, 기절. 바드 뭐야? 오, 뭐야? 족고수네 바드? 오, 뭐야? 손 어디 갔노? 얘들아, 게임 끝날 때 됐다. 영상 이십 분이 넘어가면은 보는 사람들이 불편해.
가만히 있으면 누구도 멀지 않도록 하시오.
어? 뛰어 뛰어 얘들아. 이십 분이 넘어가면은 보는 사람이 불편하기 때문에. 아, 카사딘 좀 불쌍하노. 우와. 어, 이거 맞았네. 야, 내가 어시 줄게 이제야. 좀만 기다려봐. 내가 너한테 어시 줄게.
를 안내하겠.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이 새끼들 쫄아가네. 자, 자, 자. 자, 구인수 쌓고 일단 천천히 구인수를 쌓으면서 상대가 나오길 기다리고, 그리고 어차피 킨드레드가 궁이 없기 때문에 이 새끼는 좀 그래. 궁 있어. 잠깐만, 왜 이렇게 성가신 애들이 많냐? 그래서 타워 하나씩 깨고, 어, 그 잠깐 그 뒤에 숨어있어? 어, 그냥 얘네 오픈 때렸나봐. 안 나온다. 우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안되네.
파괴했습니다.
아깝노. 하나, 둘, 아, 야. 씨발! <laughs> 개새끼. 야, 이 개새끼야! 이런 씨. 야, 킨드 고수인가? 이 새끼 이거를 전멸 궁을 써버리네. 야, 솔직히 궁 안에서, 야, 나, 야, 상대도 이거 해야지. 왜 너거 팀만 무적이냐고. 상대도 무적으로 해야지. 오케이, 서렌 지지. 일단 몰락 체감은 안됩니다. 예, 전 안돼요. 여러분들은 모르겠지만 저는 체감 안됩니다. 수고, 지지.